드디어 저희 뉴 에덴이 끝났습니다. 보상은 120 서버는 수도를 3개 먹었고요. 수도 3개 먹어서 저희 동맹들 120 서버 동맹들 하나씩 나눠줘갖고 수도 1개에 대한 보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S5 한 장, 그 다음에 선택권 한 장, S1부터 S4. 근데 저는 맹주님이 좋게 주셔갖고 요거 선택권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요거 까볼게요. 최후의쟁탈전 시즌 보상. 여기 최후의쟁탈전 시즌 보상 용감한 지휘관님, 맹주님이 시즌 핵심 보상을 감사하게 주셨네요. 그래서 지금 레전드 S5 한 장,
S5 1.
선택권 2장.
2 options.
자, 이렇게 요거까지 5장이네요. 일반 영웅 2장 있으니까. 자, 시즌 영웅 오픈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먼저 깔게요. 엘리트 소환권. 엘리트 소환권은 1회 모집할 수 있으면서 100% 확률로 주황 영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가보자. 자, 영웅홀. 일단 엘리트 소환권 먼저 깔게요. 엘리트 소환권 오픈.
Elite Summon Ticket open.
엘리트 소환권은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요런 거 나오고요. 일반 영웅 나오고, 진짜 운 좋으면 여기서 하나 나오겠죠. 자, 엘리트 소환권 갑니다. 툭 한번 가죠, 그냥. 자, 갑니다. 가자.
Human lives are irrelevant.
여명수위. 역시 안 나오죠. 녹색 하나 나와라. 녹색. 넌 싫다. 너도 싫고. 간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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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호사 나오라고. 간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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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호사. 마! 아, 안 나오네. 자, 갑니다. 이거는 엘리트 소환권입니다.
가자. 오! 정치현. 일반 엘리트에서 S4가 나왔네? <laughs> 근데 S4 중에 가장 꼬진 정치현이 나왔네. 헐. 나도 이런 게 나오냐? 야, 이거 3장 됐네요? 허허. 저 이거 정치현 3장인데요, 3장? 50레벨 찍어놓고 안 쓰고 있는데. 아, 왠지 운이 절로 다 간 것 같은데? 자, 다른 거 또 갈게요. S5 갈게요. S5. S5 영웅.
S5 Hero.
가자. 이거는 1하고 2가 있는데 저는 두 번째 거 갈게요. 두 번째 거에 차량 영웅이 많거든요. 여기는 사수 영웅이랑 용사 영웅이 있고 여기는 차량 영웅이 많은데 일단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 S5. 요거는 여기 5마리 중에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롤러, 발키리, 스윈. 요거는 원래 있던 거고 새로 나온 게 요 두 개거든요. 천국의 구원, 죽음의 기사. 요거 둘 중에 아무나 나오면 대박입니다. 저는 천국의 구원 나오면 완전 베스트. 가자. 제발 천국의 구원! 아, 뭐야 이거. 아, 씨. 스윈도 좋은데, 아, 이거 일렬 영웅인데 최소 두 장은 있었었는데. 오케이, thank you. 자, 마지막 선택권 2장.
2 options.
S1부터 S4인데 전 뭘 뽑을까요? 지금 S2 뽑을까 고민 중인데, 왜냐면 제가 여기 사수영웅을 판사 어디 갔노? 판사.
Everyone.
어딨노 지평관. 제가 이거를 쓰고 싶거든요. 천판집. 근데 S2인데 조금 아깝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나올지 모르겠네. 팬서 나와도 괜찮고 캡틴 나오면 더 좋거든요. S2 hero로 갑니다.
S2 Hero.
자, 요거 일단 한 장씩 할 수 있거든요. S2 갈게요. S3네. 깜짝이야. S2 선택. S2 조금 아깝긴 하지만 가겠습니다. 목표는 판사나 지평관, 캡틴. 판사, 지평관, 캡틴. 자, 캡틴, 판사, 지평관. 팬서도 괜찮아요. 가자. 하나, 둘, 가자!
Name, not a title.
아, 나. 아, 자작, 자작, 자작 어딨노? 자작 어디 있는데? 자작. 제가 자작 하나만 이렇게 풀 찍어놨었는데, 아, 이거. 자작 두 장이네요. 자, 한 장, 마지막 갈게요. S2. 아, 지평관 원했는데 안 뜨네. 지평관. 지평관, 가자. 지평관. 갑니다. 가자!
Everyone dies.
판사.
You're just dying a lot faster.
판사 풀업이네요. 나쁘지 않은데? 판사 좋습니다. Nice. Nice 판사 full up. Nice 판사 full up. 좋아. 8번, 7번. 7번 오픈해야지. 뭘 갈아야 되나? 수비자 두 장이네. 오픈. 판사 full up nice. 찍어버릴까? 요거는 목요일날 올려야지. 원하는 거는 잘 안 나왔네요, 어쨌든. 아, 아깝네. 지평관이 두 장인데 조금 아쉽네요. 저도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좋은지는 일단 오픈해놔야지.
정치위원 3장인데? <laughs> 정치위원 3장인데 어디다 쓰냐? 엄청 애매하네. 정치위원이 쓰레기 중, 영웅 쓰레기 중에 하나거든요? 최고의 쓰레기 중에 하나인데 쟤는 스킬 안 찍어놔야지. 나도 저런 게 나오냐. 아, 스윈도 이게 쓰려면 1열에 써야 되는데. 애매하네요. <laughs> 애매하네.